저는 24시간 동안 쓰나미 브레인롯에서 아무것도 없는 뉴비로 시작해서 돈 10경과 만렙 환생까지 가볼 겁니다. 제가 가지고 시작하는 것은 오직 1000로벅스. 영상 끝엔 엄청난 반전과 충격이 나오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가봅시다. 자, 여러분 들어왔어요. 여기가 바로 쓰나미 브레인롯이에요. 저는 오늘 이곳에서 10경을 모으고 만렙 환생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150원밖에 없으니 빠르게 돈을 벌기 위한 브레인롯을 사줄 겁니다. 브레인롯을 얻는 방법은 다양한 속도로 몰려오는 쓰나미를 피해 필드에 있는 브레인롯을 사서 다시 돌아오면 브레인롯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뛰자. 잠깐만. 안돼. 쓰나미. 우와! 자, 이렇게 쓰나미에 맞으면 죽게 됩니다. 너무 무섭네요. 지금 제가 너무 느려. 이게 맞아요 지금? 속도 18밖에 안 돼. 지금 번개가 온다. 오케이! 쓰나미를 피해 구멍 안으로 들어오면서 점점 앞으로 가는 거예요. 일단 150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스비니니 본본도를 목표로 삼아봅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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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나 쓰나미 너무 빨라. 지금 슈퍼 느림. 슈퍼 느림일 때 가서 스비도노 본본도를 깎고 구멍으로. 오케이! 오, 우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쓰나미 없을 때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나이스! 스비니노 본본도. 이렇게 첫 번째 브레인롯인 스피니니 본본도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초당 11원을 주는 본본도로는 10경을 모으기 힘드니 더 좋은 브레인롯을 얻어봅시다. 어! 아, 근데 아직 제가 너무 느린 것 같아요. 그래서 속도를 올려줬습니다. 아니, 지금 속도가 너무 느린데? 이거 속도 업그레이드를 좀 해보자. 일단 590원으로는 속도 1. 아, 아직 별 차이를 모르겠어요. 돈을 더 모아봐야겠네요. 자, 빨리 지금 가서, 오! 850! 아, 근데 850이 안 돼. 아, 돈이 안 되네. 야, 그러면 펭귄노 코코시노. 안 돼. 안 돼. 아, 제발. <laughs> 아, 저는 그렇게 여러 번의 시도 끝에 드디어 펭귄노 코코시노를 얻었습니다. 이제 기지로 안전하게 가져가 봅시다. 하지만 다른 유저의 방해로 인해 저의 펭귄을 놓쳐버리고, 아, 이거 사람들이 방해를 하네. 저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첫 로벅스를 비공개 서버를 구매하는 데 쓸 겁니다. 이거 안 되겠습니다. 방금처럼 다른 유저가 저를 방해하는 상황이 생기니 첫 번째로 로벅스를 사용할 때가 된 것 같네요. 바로 이 쓰나미 브레인롯에 비공개 서버를 사는 겁니다. 비공개 서버를 사면 저밖에 못 들어오니까 편하게 브레인롯을 얻을 수 있겠죠. 가격은 역시 6, 7. 오케이, 바로 만들어보자. 오케이, 첫 번째 로벅스 67, 6, 7 로벅스를 썼습니다.
자, 이제 부섭에 들어왔으니 빠르게 성장해봅시다. 저희에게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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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른 성장에는 뭐가 필요할까요? 1번 로벅스, 2번 로벅스, 3번 로벅스, 4번 구독! 네, 로벅스죠. 그러니 상점에서 로벅스를 사용해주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파도를 피해서 아래 구멍으로 가는 건 상당히 위험해요. 옆에 벽면의 구멍에 들어가려면 VIP가 필요합니다. 바로 VIP를 구매해봅시다. 자, 이제 가다가 파도를 피해야 할 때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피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두 번째 브레인롯으로 무려 다이아몬드 카트로이프 포모를 얻어준 뒤 상점에서 패키지도 사줬습니다. 자, 다음으로 사볼 건 프로 패키지입니다. 아니, 프로 패키지에 드래곤과 쥐라파를 얻기 위해 사냐고요? 아니요, 레인보우 코일. 저에겐 이것이 필요합니다. 자, 레인보우 코일을 들게 되면 오, 이렇게 빨라진다. 봐봐 봐봐. 이렇게 그냥 뛸 때 레인보우 코일! 요호호, 겁나 빨라. 패키지로 얻은 초당 13만원의 드래곤 카넬로니와 초당 7만원의 쥐라파를 설치해주니 버는 돈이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얘네 설치하고 바로 하면 바로 300만원. 300만원! 자, 이제 환생을 해봅시다. 이제 속도를 올려봅시다. 속도를 이렇게 올려보면 오케이. 와, 겁나 빨라졌어. 여기다가 무지개 코일까지. 요호! 오! 아, 자, 이제 빠른 속도를 얻었으니 이런 100원짜리? 이젠 100원짜리는 날 만족시키지 못해. 저는 빠른 속도를 얻었습니다. 이제 이 속도에 걸맞는 brainrot을 얻어주러 맵 끝쪽으로 달려가 줄 겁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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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시크릿 구역에 왔습니다. 시크릿 구역에 600K? 오, 1M! 이거다! 들고 튀어! 튀어 튀어! 파도가 온다! 자, 드디어 제 손에 초당 100만원을 버는 brainrot을 얻었습니다. 파도를 피해 안전하게 기지로 모셔보겠습니다. 오, 번개파도! 번개파도! VIP로! 최고! VIP 최고! 오케이, 나이스! 요호호! 자, 이렇게 돈이 많이 쌓이다니. 4천만원 돌파! 4천만원이라니. 다 속도를 찍어. 오, 겁나 빨라. 이야, 겁나 빨라. 자, 제 목표가 10경만 버는 게 아니잖아요? 환생을 해줄 겁니다. 자, 환생. 환생했더니 속도가 초기화됐어. 아까처럼 다시 느려졌습니다. 1환생 후 돈을 모으고 속도를 찍고 2환생도 찍어줬습니다. 2환생, 벌써 2환생. 자, 3환생까지. 이렇게 벌써 3환생을 했습니다. 앞으로 17개의 환생만이 남았어요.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슬슬 속도를 내줄 때가 됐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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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시크릿 구역 도착해줬고 마스토돈티코 텔레피에도네를 사서 겁나 뛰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이제 빠르게 요즘 유행하는 리듬 게임으로 시크릿을 얻어줍시다.
자, 여러분, 천상이 떴습니다. 빠르게 뛰어가야 돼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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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파도 피하고 쭉 가서, 자, VIP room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빠르게, 빠르게. 쭉, 쭉, 쭉. 오케이, 오케이. 천상, 천상 등급. 제가 들고 있는 이 brainrot은 이 게임에서 가장 높은 등급인 천상 등급입니다. 안전하게 기지로 가져가 볼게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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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let's go! Nice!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제 모든 기지를 시크릿으로 채웠습니다. 와, 너무 힘들었고 다 시크릿이 아니구나. 보세요, 여러분. 천상 등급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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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 등급이라니. 초당 1.6M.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것 중 가장 좋습니다. 자, 지금 제가 8 billion 80억을 갖고 있거든요. 아, 근데 80억? 근데 얻어야 되는 게 10경이야. 10경. 공이 몇 개 차이야 지금? 어? 몇 개 차이죠? 어쨌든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제가 할 것은 바로 업그레이드입니다. 자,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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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M인데 한번 업그레이드하면 2M? 2.5M? 3, 3M? 3, 4, 계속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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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오케이. 100M, 100M이면 잠깐만, 1억, 초당 1억. 오, 감사합니다. 저는 나머지도 업그레이드를 하고 돈을 모아줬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업그레이드를 했는데도 돈 벌리는 속도가 별 시원하진 않아요. 아, 뭐지? 이 이상 업그레이드 할 수 없나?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환생을 하면 버는 돈이 늘어납니다. 자, 저의 목표는 최종 환생, 20환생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환생을 조금 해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열심히 4환생부터 10환생까지 해줬습니다. 자, 10환생. 우와! 자, 여러분, 10환생까지 했습니다. 벌써 두 번째 목표에 반절까지 도달했네요. 자, 이제 돈은 6배씩 늘고 한번 돈 벌리는 속도 좀 볼까? 자, 이거지. 거의 1500억, 1500억 정도를 벌었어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제 기지가, 아, 솔직히 이 정도는 진짜 10경 못 모아요. 진짜 못 모아. 진짜 이거는 하루 만에 절대 못 모아. 자, 그러니까 보세요. 기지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이렇게 기지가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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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기지가 늘어난다. 이제 2층 가보면 따라 따라 따. 자, 이렇게 공간이 생기고, 자, 이제 이 공간을 저는 전부 시크릿으로 채울 겁니다. 저는 그렇게 열심히 시크릿을 모아줬어요. 아, 가자 가자. 여러분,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brainrot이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Brainrot 겁나 많아. 와, 여러분, 제가 뭘 얻은지 알아요? 이거 보이시죠? 프라고랄랄라 다이아몬드거든요? 와, 여러분, 원래 플라고랄랄라는 1M인데 다이아몬드 특성이 붙어서 2.5M. 와, 여러분, 이거 10경 얻는 거 엄청 쉽게 했는데요, 이러면? 남은 자리에도 시크릿을 채워줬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층에 시크릿을 다 채웠습니다. 와, 1층, 2층, 3층 전부 다 시크릿으로 채웠어요. 이제 저는 떼돈을 벌기만 하면 됩니다. 유후! 떼돈! 오, 뭐야? 오, 자, 방사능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크게 두 가지를 할 건데, 일단 첫 번째는 동굴을 찾아 파쿠르를 해줄 거예요. 자, 가자 가자. 이렇게 앞으로 가면은 깨면 방사능 lucky block을 주는데 한번 까봅시다. 제발 제발. 딸기 코끼리? 딸기 코끼리? 딸기 코끼리? 아, 오케이. 방사능 엑엑엑사후르. 그 다음 두 번째로 저는 바닥에 있는 방사능 코인을 야무지게 먹어줄 겁니다. 자, 이제 남은 3분은 바닥에 있는 이렇게 코인을 주워 먹어줄 거예요. 방사능 이벤트가 끝나고 저는 11환생부터 12환생을 찍어주고 아까 먹은 방사능 코인으로 돌림판을 돌려줄 겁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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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깝다. 제일 안 좋은 거. 제발 이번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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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서버럭 2배. 오케이, 감사합니다. 서버럭 2배가 켜지고 바로 천상이 나와줬습니다. 빠르게 먹으러 가봅시다. 자, 뚫꾸뚜꾸뚜꾸에 오, 딸기까지 감사합니다. 빠르게 기지로 가자. 자, 중간 점검하겠습니다. 자, 전 현재 1조를 갖고 있고, 자, 이제 10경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 좀 많이 남긴 <laughs> 좀 많이 남긴 했어요. 자, 그 다음에 환생. 앞으로 실환생 정도가 남았구만. 자, 그럼 이제부터 진짜 열심히 한번 뛰어봅시다. Let's go! 자, 14환생. 14환생을 찍고 브레인롯을 얻던 도중 결국에 얻어버렸습니다. 애석시를 말이죠. 오, 튀어 튀어 튀어. 애석시 애석시. 오케이, 나이스. 애석시. 너무 신난 나머지 애석시 성대모사도 해버렸습니다. 자, 15환생 Let's go! 15환생을 달성하고 방사능 이벤트가 시작돼서 파쿠르를 깨고 lucky block을 까봤는데 말도 안 되는 것이 나왔습니다. 코끼리 엉덩이 자기 코끼리 오 잡잡잡 후 OM? 이제 모든 브레인롯을 35레벨까지 올려줍시다. 자, 전부 다 35렙 됐다. 그리곤 계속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많이 해서 정신이 나가버렸는지 갑자기 돌림판에 로벅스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곤 다짐했죠. 다신 도박을 하지 않겠다고. <laughs> 다시 정신 차리고 16환생을 찍어줍시다. 오케이, 16환생, 이제 17환생, 이제 세 번의 환생만이 남았다. 오, 천상. 안돼, 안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왜 넘어져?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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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온다, 온다, 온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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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래서 들고 나이스. 자, 속도 업그레이드 딱, 딱, 오케이. 환생, 오케이. 17환생, Let's go. 요호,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진짜 진짜로. 그리고 방사능 이벤트를 열심히 해주었지만 얻은 성과는 별로 없었습니다. 안돼, 코인 3개를 못 모아, 코인 2개 못 모았어. 아, 자, 됐다. 드디어 18환생. 요호. 가자, lucky block. 제발 제발, 딸기 코끼리, 딸기 코끼리. 오호호호호호호. 자, 60코인으로 자, 돌림판 한번 돌려보자. 오, 5%! 감사합니다. 5%라니. 오, 6M, 6M! 요호호호, 6M이 떴어요, 6M. 자, 드디어 돈이 다 모였다. 속도 업그레이드 가자! 우와, 속도 220이라니. 바로 환생해보자. 제발, 감사합니다. Let's go! 요호호. 와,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환생 20환생까지 남았어요. 아, 여러분, 이제 단 1환생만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돈 버는 속도로는 남은 시간 안에 절대로 불가능할 것 같아 마지막 로벅스를 사용하려 합니다. 일단 공서브로 가보죠. 116T? 저는 지금 로벅스를 사용해서 다른 유저의 brainrot을 훔치고 있습니다. 제 힘만으로 20환생을 찍으려 했지만 솔직히 훔치기만큼 재밌는 건 없잖아요. 놓고 나가. 와, 감사합니다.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와, 116T 한번 맛이나 보자. 우와, 우와, 와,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단련된 나의 훔치기 실력이란. 물론 로벅스를 쓰긴 했지만. 자, 사면, 자, 드디어, 자, 일단 10경 모였고 환생 let's go. Max 20 환생. 요, 와, 나이스. 와, 정말 오래 걸렸다. 한 몇 시간 걸렸지? 와, 너무 오래 걸렸어. 어? 어, 뭐야, 연락 왔는데? 뭐지?
야, 코몽, 너 뭐 하고 있어?
나 24시간 안에 쓰나미 브레인롯 10경 찍고 만렙 환생하기 방금 성공했어. <laughs>
어? 야, 쓰나미 브레인롯 식격 찍고 말렙 환생? 뭔 쇼츠야, 그게?
뭔 소리야, 뭔 쇼츠야. 몇 시간 동안 겨우 성공했는데 겁나 힘들게.
아, 말도 안 되네. 야, 너 게임 빨리 들어와봐.
어야, 게임에 들어왔어. 어디 뭐 와봐. 뭐 왜 쇼츠라 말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야, 너는 그거를 영상 뭐 잘났다고. 야, 일로 와봐.
뭐길래 도대체 뭘 갖고 있길래 이러는 거야? 뭐 아니 뭐 2초 1, 2초면 뭐 찍는 거야 뭐?
어. 아니 이거 너 이런 거 없어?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게?
아니 이런 게 없어?
야 5QD면 진짜 야 1초당 5QD면 2초면 10경이잖아.
아니 뭐 그런 걸 영상에 올리겠다고 해.
야 나는 이거 하는데 몇 시간을 쏟아부었는데. 아니 한 번만 줘봐. 아 궁금하네. 아이 바로 줄게, 바로 줄게, 바로 줄게. 걱정 마.
그치? 아, 야, 자 여기 줄게.
한번 써보자. 어이 뭐.
야, 그래, 그래. 써봐.
와 10경을 너무, 와 미쳤다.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아니 이거 내가 버그 하나 찾아냈거든. 너 여기 앞에 서봐.
어.
때리고 나가, 서봐, 나가.
아 진짜 코몽 아니 사기꾼. 아니 코몽 구출할 거야.
응, 아니야.
아, 네, 여러분 덕분에 이번 챌린지 성공할 수 있었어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사드리니까 이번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 세 분께 이거 lucky block 10개씩 사드릴게요. 자, 그럼 빠이빠이 코몽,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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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